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차례 정의. 자, 한번 봅시다. 정확성하고 확률 카드 갬빗. 근데 북부인이죠. 나만의 deck으로 갑니다. 저만의 deck.
The people in our lives have much to teach us.
하나.
In your case, each one is a lesson to be learned. With their aid, you can discover the truth that lies at the center of this web.
정의. 두 개네, 두 개. 오, 엄청 많아.
Allies and enemies, friends and foes, the Empire has been all of those things to you, yet ultimately the Emperor lays dead by your hand.
보이세요? 엄청 많은데요? 카드들이? 증원군을 따라잡아야 된대요. 증원군들. 오. 산맥으로 가야 되나? 제국 요새에 보고하기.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게 뭐야? 요새다. 목재와 석재가 필요하대요. 먼 길 가겠네요, 진짜. 여기 다 가야 돼요, 진짜. 와. 롤단의 조심성. 실수를 한다고? 지워버린다. 오, 뭐야? 빛의 숲. 아, 이거 다 얻어야 되네. 목재랑 석재랑 병사들. 20명의 병사를 데려간대요. 필요 없어.
The study of wood is the study of steel, for without the ability to cut, our tools are nothing.
뚠. 식량 하나 필요. 아, 이것도 필요하구나. 오케이, nice. 운이 좋아졌어.
Breathe, you have done well.
오케이, 50개 목재를 채취했습니다. 뭐야? 싸우는, 아, 얘들아 싸워야 되는구나. 산속의 강. 만났다.
This is a force too large for you to handle on your own. Let them pass.
깊은 풀숲에 숨을까요? 더 높은 곳에 있는 좁은 길. 좁은 길에 갈게요. 좁은 길. 오케이, 성공이 3개야. 그렇지, 성공. 살았다. 살았습니다. 너무 위험하다고? 왜? 떨어진 보물 가져가야지.
Nothing like carrying an aura of purity unearned to give the game away.
명성이 필요하니? 트롤들?
아, 네! 빨간색이야. 아, 싸워. 몰라. 덤벼라.
Poorly done.
트롤?
You must harness your will and find the quiet stillness inside you.
뭐야, 맞았어? 뭐야? 끝이야? 습격대. 기쁜 풀숲. 아, 이거야? 응?
Games within games within games.
다시. 와하! 오케이.
Victory, you are learning.
오케이, 따돌렸습니다. 잊혀진 꿈. 체력이 필요해. 그 뭐냐, 그 식량.
Take a brief moment of peace in these northern winters.
거래하자. 음식을 사야 돼. 음식 못 사요. 큰일 났다. 아, 이거 안 사도 되고. 유물 사용할게요. 사용하고. 이거 체력도 필요하네요. 체력보다는 그 식량. 식량이 없습니다.
Bring the battle to their door.
북부인 마을. 야, 어디가? 덤벼. 강을 헤엄쳐 가야 돼요. <gasps> 뭐야 이게? 오케이, 됐다.
Patience, do not move too quickly, for haste breeds only failure.
오, 오, 했어, 했어. 오, 이거 힘들었다. 뭐야? 공격받고 있어요. 가자. 아, 또 이거야?
Here we see yet another wheel, each different, yet each bearing their own similarities.
이거 쉽지. 아, 들켰다. 실패다. 아, 싸워야겠다. 아, 싸워야 돼.
Oh dear. <laughs> Move faster next time. Your artifact is empty now and will be of little use to you here.
우리 병사들 죽으면 안 되는데? 병사들을 살려야 됩니다. 체력이 없는데 지금. 일단 싸워봐야죠. 죽지 마라 얘들아.
Now we fight for honor.
오, 예, 맞았다, 맞았다. 그래, 그래. 얘 내려 죽겠는데? 어딨어? 어딨다. 짜! 죽어, 죽어. 오케이, 잡았고. 어딨어, 어딨어, 있다, 있다.
오! 너무 아픈데? 됐어. 야, 병사들 세다 진짜. 우리 팀원들. 설마 죽은 건 아니겠죠? 우리 팀들? 죽지마. 죽으면 안돼. 다행이다. 안 일어났어요. 습격대야. 또 왔어. 헐. 여기, 여기. 아, 실패야. 야, 이거. 쉽지 않은데요? 이번 쉽지 않아요? 근데 식량이 없으니까 뭐 할 수가 없어요. 다음에 식량 얻는 것도 좀 얻어야겠다. 갖고 가야겠다. 오, 예, 뭐야. 좋아, 좋아, 좋아. 때려, 때려. 그렇지, 때려, 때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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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어딨어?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대장이 잘 싸워. 오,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어, 죽어. 오, 됐어. 너니? 우리 얘 괴롭힌 얘가? 끝. 와, 화살 봐. 오.
Fame alone has got you here. Let action carry you forward.
오호. 오케이, 병사 안 일어났어. 계속 가야 돼. 식량이 없어.
Now would be a good time to buy some food.
식량 구입 못해. 오! 회복됐다. 이거 팔아야겠다. 잠깐만요. 이거 팔게요. 아니, 이거 팔아야 돼. 돈 없어가지고 안 돼. 뭐야? 그렇지. 물자센터 방문해서. 아, 이게 있구나. 얻을 수 있어요. 아, 오케이. 목재 스파이크? 방어도 80? 오, 신기하다. 뭔가 신기한데? 자!
Stone will be key to your success.
채석장이다. 아, 오케이. 응?
뭐라고? 잠깐, 뭐라고? 가자 말한 건 없대요. 이건 거짓말이야. 없어요. 할 게 없고요. 물자 텐트. 요새를, 오케이, 가자. 장비 구입? 아, 마지막 기회? 아, 돈이 없네. 돈이 없어. 아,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 판매 가능한가? 이거 팔아야지. 이제 살 수 있습니다. 이제 살 수 있어요. 갑옷은 이게 필요하고, 얼음방어? 이거 하자. Yes.
Created by a mighty smith working hand in hand with a great mage.
됐습니다.
We will not see those days again.
목재 채취. 잠깐, 다시.
The pendulum swings like a scythe, bearing hope or failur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공급원이 뭐지? 일단 안산. 물자 텐트. 병산 필요 없고. 이제 점점 온다. 할 수 있나? 오케이, 할 수 있다. 대성공, 대성공. 우와, 좋은 건데? 오, 좋은데? 좋아. 더 채취할 수 있나? 성공. 시작하자. 여기. 아, 실패야. 아. 그래도 얻었네? 여기서 만들 수 있죠? 습격대. 얘를 없애고 싶은데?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안 될 것 같아. 너무 힘든데, 이건?
Even when things appear impossible, they can be mastered. Keep practicing.
마스터 할 수 있다고, 이걸? 아니야, 이거 못하겠어. 이거 너무 어려워.
좋아. 나즈가의 심판. 어차피 북부인들 어차피 때로 없애려고 그랬는데 잘 됐네. 리신?
어디로 가야 하오?
리신인가 이 사람? 눈 떴네? 눈 뜬 리신. 하지만 칼을 들고 있지. 셔. 오케이. 죽어. 하나 따라퍼. 우리 죽어 안돼. 우리 죽어 안돼. 오케이, 좋아. 잘 싸우고 있어. 잘 싸웠나 우리 팀? 끝! 야, 되게 좀 좋아할 거냐. 잘 꽂네. 아주 잘 꽂아요. 병사가 죽었네. 협곡에 지나갈 수 있지 않나? 요새 방문 텐트. 그 다음에 어이, 떠나면 안 되지. 안돼.
Can you hold against such savages, and for how long?
아, 지킬 수 있구나. 이게 어떻게 공방전이에요, 공방전.
Your artifact is empty now and will be of little use to you here.
공격 방어 공격 방어 이건데요 거의.
On my mark.
그래. 아, 정신없는데? 죽어. 오케이, 나이스. 저 죽는다, 죽는다. 죽으면 안 돼. 우리 집 죽는다. 됐어. 찌르고. 됐다. 와. <laughs> 죽어. 내가 그랬었나? 이 전투본이 좀 많아요. 뭐 전투는 쉬우니까 저한테 문제는 없죠. 우리 팀 안 죽었어.
제발. 성공하자. 대성공, 대성공. 그렇지. 요거. 그렇지. 이어져 있었다고? 그레이펠 터널. 이게 무엇이요? 어? 뭐야?
A hidden passage. Perhaps you can make it harder for the Northerners to progress.
지나갈 수 있네, 이제? 요새화 해야지. 딱 돼, 딱 돼, 딱 돼, 딱 돼. 예이. 오케이, 퇴각했어요, 퇴각. 울창한 숲인가? 목재 채취할 수 있구나. 아, 이거야? 느리다, 느리다, 느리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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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뚫었어. 나이스 하구만. 나이스. 한 번 더. 아이, 너무 어려운데, 이거는. 은색? 은색 괜찮지? 다시 할 수 있어? 아! 다시, 다시, 다시. 오, 됐다. 아, 됐다.
That will set you in good stead from here.
편안해졌다. 한 번 더. 목재가 많이 필요해요. 은색도 괜찮아. 할 수 있어? 아니, 너무 어려운데? 그냥 할걸. 그냥 할걸. 안 돼. 돈 뺏겼다. 돈 더 뺏겼어. 야, 내 돈을 뺏겼어. 오케이, 괜찮아. Good, good, good. Good, good. 아야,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요.
That will set you in good stead from here.
빨간색이 아주. 됐다. 뭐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제. 함정이었습니다. 뭐야. 평화를 약속받고 마을 안으로 들어섰지만 마을의 전사들이 수천 명의 저희들을 쳤습니다. 이제 된 것 같은데? 다음으로 정의. 끝났나?
Try as you might, you fall short of greatness.
뭐야? 아, 병사 500명이 필요해요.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떠나기. 정의를 실현하라고 하는데, 어, 뭐야? 잡아야 돼? 바로 싸우네? 돌리는 거 없이요? 응? 이게 무엇이요? 아, 잘됐다. 어차피 이거 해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죽어, 죽어, 죽으라고.
On my mark.
빠! 이 자식이. 아, 쟤 내 건데. 빠! 됐어, 끝났다. 전투 덕후. 전투는 재밌습니다. 오야야. 반칙, 반칙. 반칙들. 반칙쟁이들. 날 묶어? 혼날라고 그냥. 여기로 가죠. 북부의 마을.
Justice seems such a fleeting concept, lost among the sea winds. All we have left is her younger sister, Revenge.
귀신들이 귀신들. 괴물이라고 했나? 폭군, 덧사냥꾼 서리. 좋은 녀석이었다. 놀러와, 내가 혼내줄게. 아주 그냥 혼쭐을 내주겠습니다. 저 폭군. 서리 폭군이죠. 오, 얘 좀 세 보이는데? 야, 그 칼 좋아 보인다? 북부의 챔피언.
I liked things when they were black and white.
네가 챔피언이라고?
You make life complicated.
말도 안 돼. 오, 야. 어, 됐다. 이야. 야, 야. 하, 야, 자. 빠. 아, 저 내 건데, 아. 왜 그렇게 죽인가?
오, 야, 야. 약간 걔랑 비슷한데요? 근데 금방 부서진다. 얼음 갑옷이라서 그런지. 마무리. 오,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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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 뭘 아프니? 뭐야? 비싸게, 비싸게? 역시 얼음이라서 금방 부셔져요. 아야. 아프잖아. 아프다고. 아파. 그만 때려. 오야, 떨어질 뻔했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안 떨어졌어. 살려고 바둥바둥거리고 있어요. 그래도 깼습니다. 오, 나 이거 얻었다. 응? 어디가? 아이, 금색. 아, 아쉽다.
You have built your towers right into the heart of northern territories and held them against great forces.
겁쟁이의 파멸. 오, 갖고 싶어. 저 꼭 가져야 돼. 일꾼의 망치? 그거죠? 명중의 반지. 아, 뭔가 아쉽네. 자. 아, 불편하다. 다 금색인데 이거 은색이야.